Okay.
컨셉을 이걸로 하자, 컨셉을. 너무 짤, 짤, 짜여진 걸로 하면 재미가 없잖아. 우는데, 얘 너희 넷이 늦게 들어온 거야. 늦게 들어왔는데, 어? 내가 되게 혼내는 거야. 어? 근데, 이, 이 친구들은 뭐 피씨방 간 게 아니라 공부를 하고 온 거야. 그래서 아빠 왜 안 믿어주냐고. 뭔 말인지 알았어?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이 놀러 온 줄 아는 거야. 놀다 온 줄 아는 거야. 자, 이제 밖에 나가 들어오는 거야. 시, 시, 아빠 나왔어부터 시작하는 거야.
아!
이제 같이. 안녕하세요. 이러는 거야. 시작.
안녕하세요.
지금 몇 시야, 조정이? 어?
공부하고 왔다는데 왜 그래?
너 내가 변윤주랑 놀지 말랬지? 얘 맨날 피씨방만 가고.
아니, 공부하러 왔다고 왜 말을 못 믿는데?
아, 그, 그랬어? <laughs> 어, 얘 진짜 울어.
이 연기.
와, 대박. 진짜 울어. 우와, 우와. 우와, 대박. 야, 가까이서 한번 보지 마. 시작. 너 변윤주랑 놀지 말랬지, 아빠가?
아, 공부하러 왔다고 왜 내 말을 못 믿어주는 건데? 자.
믿어줄게, 미안, 미안해, 미안해, 믿어줄게, 미안해. 야, 미안. 와, 대박이다. 와, 진짜 울어. 와, 원래 아역 배우야. 와, 대박이다. 어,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어, 울지 마. 어, 미안해. 야, 진짜 울어. 잘 보세요, 여러분들. 진짜 얼마나 대단한지 바로 눈물 연기 됩니다. 오늘은, 오늘은 안 돼. 점수가 육십오 점이 뭐야? 어떻게 티셔츠랑 똑같아, 육십오 점.
아니, 못하는 걸 어떻게 열심히 했다고.
아빠가 지우랑 윤지랑 사랑해 놀지 말지. 걔네 공부 못한다 했잖아.
아니야, 친구를 뭐 그런 거 보고 사겨?
아빠는 그랬어. 너의 학교 생활이 중요한 거잖아.
학교 생활이 뭐. 아니, 나중에 친구가 필요한 거지. 성적보다 친구가 필요하지. 뭘 성적이 중요해. 중요하긴 하지만 친구가 있어야지.
아빠 미안. 아빠 진짜 미안. 아빠 진짜 미안. 아빠 정말 미안하다. 아빠, 아빠, 어우, 뭐 눈물 나는 거 봐. 어, 아빠 미안해. 아빠가 잘못했다. 어이구, 아빠 미안. 아, 아. 여기 댓글이 어디서 아빠한테 말할 거야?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